모여요 모여요 다 같이 예배드려요. 마음을 모아서 주님께 예배드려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즐겁게 보냈나요? 이 시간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마음과 몸 다해 예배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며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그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리며 나아가길 축복해요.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의 온몸으로 찬양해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쓱싹쓱싹 마음을 닦아요. 더러운 마음을 닦아요. 반짝반짝 깨끗해진대요. 마음이 깨끗해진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우리가 고백할 때, 마음을 청소할 때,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준대요. 이 세상 중심은 바로 주님, 모든 것 만드신 우리 주님, 내 모든 생각을 맞춰가요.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님께. 나의 왕, 나의 주님, 무엇보다 소중해. 나의 왕, 나의 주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해. 이 세상 중심은 바로 주님, 모든 것 만드신 우리 주님, 내 모든 생각을 맞춰가요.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님께. 이 세상 중심은 바로 모든 것 만드신 우리 주님, 내 모든 생각을 맞춰가요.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님께. 나의 왕, 나의 주님, 무엇보다 소중해. 나의 왕, 나의 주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해. 이 세상 중심은 바로 주님, 모든 것 만드신 우리 주님, 내 모든 생각을 맞춰가요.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님께.
사랑하는 친구들, 두 손 가슴에 예쁘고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일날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세요. 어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범죄하지 않으며 우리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 수 있게 지혜를 주세요. 설교하시는 전도사님에게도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영이 더욱더 강건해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다니엘 1장 8절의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줄게요. 귀를 쫑긋 세워 들어보세요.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 1장 8절 말씀. 아멘. 터벅 터벅 터벅. 다니엘과 세 친구가 끌려가고 있어요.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멀고 먼 다른 나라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있어요. 여기는 바벨론이에요. 바벨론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나라예요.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말했어요. 같이 있으니까 힘이 난다. 그래, 다른 나라로 붙잡혀왔지만 용기를 내자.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함께 있어 힘이 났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우리 이곳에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자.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바벨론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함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왕의 신하가 다니엘과 세 친구를 찾아와 말했어요. 왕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음식이다. 왕에게 감사하며 이 음식을 맛있게 먹어라. 그런데 왕이 준 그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후에 가져온 음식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상에게 바쳐졌던 이 음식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얘들아, 이 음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음식이야. 그러니 이 음식을 먹지 말자. 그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하자. 다니엘과 세 친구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지 않기로 했어요.
다니엘은 신하에게 말했어요. 저희는 이 음식을 먹을 수 없어요. 신하는 말했어요. 아니 뭐라고? 이 음식을 먹지 않아서 너희 건강이 나빠지면 내가 왕에게 혼날 텐데. 아유, 안 돼, 안 돼. 하지만 다니엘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다니엘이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부탁드려요. 열흘 동안 저와 제 친구들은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열흘 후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보세요. 이거 참 곤란한데. 그렇다면 열흘 동안만 시간을 주겠다. 신하는 할 수 없이 다니엘과 세 친구의 부탁을 들어주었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세요. 아멘, 아멘. 다니엘과 세 친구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냠냠, 꿀꺽 꿀꺽. 다니엘과 세 친구는 열흘 동안 채소와 물만 먹었어요. 얘들아, 우리 함께 힘을 내자. 그래, 같이 있으니까 힘이 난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 믿음을 지켜나갔어요. 하루 이틀, 그렇게 열흘이 모두 지났어요. 신하가 다니엘과 세 친구를 만나러 왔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니, 채소와 물만 먹었는데 이렇게 건강해지더니. 신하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반짝반짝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더 좋아졌어요. 포동포동 더 건강해졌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다른 나라에 끌려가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킨 다니엘과 세 친구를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지혜를 선물로 주셨어요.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에게도 다니엘과 친구들처럼 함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친구를 주셨어요. 바로 함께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과 가족들이에요.
곁에서 함께 하나님을 믿는 이 사람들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더 잘 지키며 살 수 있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다른 우상을 섬기는 그 바벨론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켰어요. 혼자였다면 더 지치고 힘이 들었겠지만 함께여서 조금 힘들고 조금 지쳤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주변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보다 안 믿는 사람들이 더 많을지도 몰라요. 혹은 앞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놀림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에 주위를 둘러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믿음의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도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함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그 친구들이 있어요. 그 믿음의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드려요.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향한 믿음을 함께 지킬 수 있는 친구를 주셔서 감사해요. 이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향한 믿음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 동안도 하나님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세요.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복음과 사랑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영아부 광고입니다. 9월, 10월 chant challenge는 디모데후서 3장 16절입니다. Chant challenge 영상은 담임 선생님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공과 안내입니다. 오늘의 공과는 41과입니다. 가정교회 학교로 가정에서도 말씀을 기억해요.
영아부 성경필사 안내입니다. 영아부 요한복음 성경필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함께 마음 모아 말씀을 필사하며 말씀을 더욱 묵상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유치부 광고입니다. 오늘 공과는 41과입니다. 가정교회 학교는 주중에 부모님과 함께하면서 말씀 보며 이야기 나누어요. 9월 말씀 암송한 친구들을 칭찬해요. 말씀 따라 믿음으로 자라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전체 광고입니다. 다음 주일부터 4주간 선교학교가 진행됩니다. 선교학교 기간 동안은 현장 예배만 드려집니다. 선교학교를 통해 선교에 대해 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기대해 주세요. 선교학교 4주차에는 선교 마켓을 진행합니다. 선교 마켓을 위한 물품 후원은 3주차까지 받습니다. 장난감, 인형, 도서, 생활용품 등 새 상품이나 판매가 가능한 중고 물품이 해당되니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려요.
9월 생일을 맞은 영아부 친구들 모두 모두 생일 축하해요.
반짝반짝 빛나는 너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 저 하늘 빛나는 별처럼 달처럼 세상을 비춰요.
3세 3반 이봄, 4세 1반 박주화. 모두 모두 생일 축하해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나길 축복해요.
최고의 너를 통해 이루신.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우리 모두 다시 세상 속으로 월화수목금토 살아가야 해. 말씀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하나님 기뻐하시네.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는 하나님 만드신 최고의 작품. 랄랄랄랄라 God bless you. 너를 정말 정말 축복해. 축복해.